참가 선수 소개합니다. 박종학 한국전력공사, 이재웅 영천시청, 박대선 문경시청, 조민영 진도군청, 이동욱 문경시청, 이현석 영동군청, 오민석 청주시청, 신준호 경산시청, 김동호 나주시청, 홍진표 청주시청, 이정윤 충주시청, 김세현 청주시청, 차수명 경산시청, 조경현 문경시청, 안성현 청주시청, 장호준 진도군청, 최지호 경기도 무소속. 네, 남자 일반부 1500m 결승 경기 참가 선수 명단이었습니다. 자, 현재 선두의 두 명의 선수는 한국전력공사 박종학, 영천시청 이재웅 선수네요. 자, 과연 어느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할 것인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서 있는 선수가 한국전력공사의 박종학 선수고요. 뒤이어서 영천시청의 이재웅 선수네요. 네, 이제 나머지 한 바퀴를 남겨놨네요. 남자 일반부 1500m 결승 경기인데요. 자, 계속해서 선두권은 한국전력공사 박종학, 영천시청 이재웅.
자, 앞서 있는 선수가 박종화, 뒤이어서 이재웅인데요. 자, 과연 어느 선수가 막판 스퍼트를 통해서 금메달을 차지할 것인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나머지 200m를 남겨놓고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는 두 명의 선수인데요. 한국전력공사 박종화, 영천시청 이재웅이네요. 자, 이제 직선주행에 들어서는 두 명의 선수인데요. 자, 과연 이 종목의 금메달은? 네, 영천시청 이재웅 선수네요. 이어서 한국전력공사 박종화. 자, 그리고 나주시청의 김동욱 선수가 동메달. 네, 치열한 접전 속에서 진행되었던 남자 일반부 1500m 결승 경기 금메달의 주인공은 영천시청의 이재웅 선수였네요. 네, 1500m 결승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자, 잠시 후에 전광판을 통해서 정확한 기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남자 일반부 1500m 결승 경기. 네, 금메달은 영천시청 이재웅, 은메달 한국전력공사 박종화, 동메달은 나주시청 김동욱 선수였습니다. 나머지 선수의 기록과 순위는 전광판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